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음, 전화상에서 하게 되는 영어 표현을 좀 배워볼게요. 사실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영어로 이야기하는 것도 아직은 조금 쉽지 않지만 눈과 눈을 마주치지 않고 전화상에서 영어로 얘기하는 건 더군다나 더 좀 부담되고 어렵고 내가 혹시 이거 발음 잘못하면 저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을까? 등등등의 걱정들을 하게 되는데 일단 그런 걱정 다 내려놓고 가장 기본적인 영어 표현으로 아이들과 전화상에서 할 수 있는 표현들을 좀 챙겨 볼게요. 자, 어, 엄마가 아니 이제 아들이 아들이 전화가 이제 전화가 왔어요. It's daddy. It's daddy 라고 얘기했어요. 어머. 전화상에서 아빠한테 전화 왔어요. 이 말을요. 영어로는요. It's daddy. Daddy's on the phone. 아빠다, 아빠. 아빠 전화 왔네. 이 말입니다. 음, 핸드폰이나 뭐 사실 핸드폰도 영어는 아니죠. Cell phone, 즉 cellular phone을 줄여서 cell phone이라고 하고 우리는 이동 전화라는 그런 개념으로 우리말, 그러니까 콩글리시죠. 핸디한 전화다라고 해서 핸드폰이라고 하는데 사실 정확한 영어 표현은 cell phone 또는 mobile phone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쨌건 전화상에서 이제 전화가 와서 이제 딱 받았을 때 아빠 목소리가 들려. 그러면 헉, 아빠다! <laughs> 저도 어렸을 때 참 많이 그랬던 것 같은데 아빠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아빠다! 막 이렇게 외쳤는데 그때 할 때도 It's daddy. 전화상에서 어 아빠네? It's daddy. Daddy's on the phone. 아빠 전화 왔어요. Daddy's on the phone. 아빠가 전화 중입니다. 즉 아빠가 전화가 왔어요. 이런 말이 되겠는데 자, 어, 전화가 울려서 전화가 이제 그 보통 이제 집에서 하게 되는 유선 전화 말고 cell phone 같은 경우에는 전화를 받기 전에도 뜨잖아요. 아빠라고. 그죠? 만약에 어, 저장을 해놨다면 당연히 저장해 놓겠죠. 가장인데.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아이가 서로 받겠다고 막 난리가 납니다. 그럴 때 아, 제가 받을게요. 제가 받을게요. 전화 내가 받을게요. 라고 할 때 let me talk to him. Let me talk to him. 간단합니다. Let me talk to him이라는 표현은 꼭 전화상에서만 쓰는 표현은 아니죠. 일상생활에서도 내가 그 사람한테 말할게 라는 뜻으로 자주 쓰게 됩니다. 이 전화상에서도 제가 받을게요. 받아서 내가 얘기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지라 let me talk to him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전화 이제 받았어요. Hello, 여보세요. Speaking, 어, 접니다. 이런 뜻이에요. Speaking, 받는 수신자 입장에서 전데요 라는 말을 speaking 라고 표현한다고요. 조금 피부에 와, 와닿지 않죠, 여러분? 네, 전화 영어 표현이 좀 그래요. 네, 기본 골격만 알아두고 반복해서 활용하다 보면 입에 착착 달라붙어요. Hello, 여보세요? Speaking, 전데요. Is it you, Dad? Is it you, Dad? 여러분, 전화상에서 아빠, 아빠 맞아요? 아빠가 전화한 거 맞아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 Is it? Is it you? Is he 누구? 이렇게 물어봅니다. 전화상에서 Are you dad? 이렇게 안 한다고요. Is it dad? Is it dad? 이렇게 한다고요. Dad? Is it you, dad? 아빠, 아빠예요? <laughs> 자, 일단은 좀 정리를 해보자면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전화상에서 전화를 이제 띠리링 걸었어요. 내가 받았어. 여러분이 받았다고 치세요. 받았어요. 그 다음에 어, 아빠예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Is this dad? Is it you, dad? 아빠인가요? 이렇게 물어보고요. 전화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전데요. 아, 저는 지나킴인데요. This is Gina Kim. This is she. This is 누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 이런 거 있죠. 어, 진아랑 통화할 수 있을까요? Can I talk to Gina? 이렇게 표현하죠. 그럴 때 받은 사람이 진아야. 어, 전데요. Speaking. 이렇게 한다고요. 그런 몇 가지 표현들만 알아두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제 전화 받았어요. Yes. 아빠가 받아서 What are you doing, princess? 어, 우리 딸, 우리 공주 뭐 하고 있어? 이렇게 대화가 시작된다고요. 전화상에서 특별한 그 부분만 알아둔다면 어려운 거 없습니다. 조금 더 교재상에 자세하게 표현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 표현들을 눈으로 보고 원어민의 소리를 듣고 그대로 따라하는 말하는 연습 꼭꼭 챙겨주세요. Alright then, talk to you later. Bye.